했다니까.
아, 나 막 그, 그걸 난 그게 제일 싫더라고.
그걸 알아냈다니까.
세차도 냄새 다 냄새 나잖아.
그래서 누구, 어느 차든 가는데 한 말씀 녹취 한번 썼어야겠다. 어느 디젤 차든 휘발유 차든 무슨 조건 사장님 나도 싫어해요. 여기 화물차 지나면 냄새나 그냥 냄새는 난 그 돈이라고 표현했다니까.
냄새나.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내가 갖고 있다고 십 년 동안 연습한 게 고객들이 못 알아듣는 거야. 그래서 어느 차든 간에 시동 걸어갖고 뒤에서 서서 냄새 난다. 나이가 먹어서 냄새가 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그게 아니야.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내가 갖고 있다니까 이제 경험을. 그걸 내가 인정받아 중국에 간 거예요. 중국차 달아놓고 어떠냐. 삼세 번 갔다 와서 인정받았어. 백에서 물러나고 그분들 쫓고 받았잖아. 그래서 내가 중국에 가게 된 동기라니까. 그래서 어느 차든 한 말씀 더 드리면 문차 채워놓고 내 차에서 휘발유 냄새 나거나 예를 들어서 휘발유 차든 디젤차 디젤차 냄새 나면 그게 돈이라고 말한다고.
응.
길에다 그냥 버리는 거야. 근데 그게 공해를 일으키잖아요. 지금 질소고 뭐고 그냥.
아, 제발, 제발, 오바이트 나오라고 그래.
여기 지나갈 때 그래. 내가 어떤 거 냄새 확 들고 갔어. 근데 냄새가 돈이라고 걔가 들탔어. 안 타서 매연을 냄새, 냄새 나는 거야.
냄새가 그 현대차도 그래. 새 차도 그래. 새 차도 그래.
새 차도 그렇더라고.
네.
나 아직까지 느끼면 신경을 안 써봤는데, 음, 음.
새 차는 좀 덜 그런데 좀 밀려만 왜 얼마만 타면 그래.
그게 트로트 바다에 이물 찍여서 그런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 타 그래 알고 차지.
알비차들이. 공기혼합수가 안 맞은다는 거야, 점점점.
맞아 맞아.
예. 나또 오늘 사장님도 내 차를 한번 모처럼 끌어봤네. 동네에서 두 분이. <laughs> 저때 딴 사람이 끌어봐서 끌어본 거야, 뭐. 깜짝 놀라지.
근데 조사 아까 그 사람은 이게 이게 디젤차라 난 디젤차인지 몰랐어.
예. 예. 예.
디, 디젤차 디젤차가 이 정도면 다 응답성이 좋은 거야.
아, 그렇다고? 예. 그쵸?
부드러운 거야.
예. 이게 세 번째 개발된 거야. 내가 올 가을에 출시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다고. 이제 궁금하게도 만들어놔야 돼. 고객들한테. 진짜로.
궁금하게 사장님 얘기 다 해놓고 뭐 궁금.
그러니까 장작게, 우리, 우리끼리는 알지만, 딴 사람 모르잖아, 아직까지. 그거 공개된 게 없어. 그 얘기 하지 마. 이게 녹취한다고 내가 지금 쓰려고들. 예? 있는 그대로 얘기하자고. 감사하고.
아들이 저, 저, 저 내비 같은 그런 걸 잘하시는 거야. 전, 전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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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기를 잘하는.
우리 백부장이, 예, 잘해요.
아, 그게.
예. 이제 아들이 맡아서 해야 돼. 나도 이거 중국에 왔다 갔다 할 때 바빠서 일을 못해요. 막 하고 싶어도. 지금 잠시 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 예.